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하 신레고입니다. 여러분은 레고 만화에 대한 것을 알고 계신가요? 레고 만화란 그 말대로 레고로 만화를 만드는 것인데요. 지금부터 레고 만화계에 대해서 하나하나 샅샅이 다 알아보겠습니다. 레고 만화계의 역사는 꽤 오래됐다고 볼 수 있겠죠. 현재 레고 만화계는 네이버 블로그, 카페, 밴드 등에서 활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레고 만화 카페로는 브릭셀과 브릭스톰 등이 있습니다. 링크 같은 경우는 제가 설명란에 다 남겨놓을 테니 걱정 마시고요. 그럼 이제 유명한 레고 만화의 몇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들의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다 올려놓을 테니 한 번씩 봐, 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레고 오픈 채팅방이 있는데요. 이, 이 채팅방이 레고 만화 오픈 채팅방이긴 하지만 방장님이 레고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모두 와서 얘기도 하시고 소통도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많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링크는 남겨놓을게요. 아, 그리고 레고 만화, 아, 레고 창작에도 팀이 있듯이 레고 만화계에도 팀이 있습니다. 주로 그룹, 그룹이라고 부르는데요. 대표적인 그룹으로는 마스 아카이브, 뉴점프, 브릭 오브 네이처, 문라이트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네, 레고 만화를 만들려면 사진 편집을 해야겠죠? 이런 사진 편집을 하는데도 프로그램 같은 앱이 있는데요. 모바일과 피씨로 나뉘는데, 모바일 같은 경우는 픽스아트나 라인카메라를 주로 사용하고 계시고, 피씨는 포토스케이프, 포토샵이랑 피피티도 간간히 쓰시는 분들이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레고 만화계의 현재 상황을 말씀드리며 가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레고 만화계에는 사람이 엄청 많았었는데요. 근데 현재 레고 만화를 만드시는 분들이 나이가 들고 학업에 집중하게 되면서 레고 만화계를 떠나시는 분들이 많게 되어서 현재는 레고 만화계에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레고 만화를 하시면서 여러가지 경험과 그런 것도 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이상으로 신레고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